안녕하십니까, 박윤입니다. 네, 지금 체중이 오 킬로그램 정도 네, 늘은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가장 큰 이유는 업무가 좀 많았습니다. 칠월 상당히 좀 바쁜 기간이었고요. 거기다가 이제 상당히 더웠지요. 네, 기록적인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동영상을 제작하지 못하게 되는 날들이 있었고, 그 날들이 계속되다 보니 이제, 음, 먹은 것을 제가 확인을 하지 못하다 보니 또, 어, 마구 먹게 되는 날들도 발생을 하게 되고, 어, 그런 날들이 또 쌓이다 보니 그 격일로 진행했던 화목토 달리기도 못하는 날이 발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, 어, 이런 요요 현상을 중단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. 네, 더위는 어떻게 할 수 없겠지요. 그리고 업무는, 어, 상당히 좀 한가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일월 달까지는 큰 업무는 예정되어 있지 않고요. 네, 부디, 어, 그렇게 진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제가 가장 신경 써서 하고 싶은 것은, 어, 취침 시간, 불규, 불규칙해진 취침 시간을, 어, 규칙적으로 네, 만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완전한 취침, 저녁 열 시에는 했으면 좋겠고요. 또 가뿐한 기상 네 시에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총 여섯 시간의 취침 시간인데요. 어, 아침에 좀 더위도 피하고 달리기도 좀 하려면 저한테는 맞는 시간은 네 시 기상이 맞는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 취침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, 어, 여덟 시 전까지는 좀 활동을 마치고 저녁 때는 좀 근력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요. 여덟 시까지는 맞춰야 열 시에 완전한 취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먹는 것은 뭐 크게 제한은 안 두고, 어, 가공식품은 줄이고 또 금주하고요. 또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아침 점심은 되도록 좀 안 먹었으면 좋겠고, 어, 저녁 때는 탄수화물을 꼭 챙겨 먹어서, 어, 취침 시간에 필요한 영양소가 결핍되지 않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그 첫 번째 목표 달성에 대한 보상으로 저한테 주어졌던 금연 계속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해서, 어, 다음 달 구월에 이제 제이 차 목표인 군인 체력 검정 기준 삼 급 한번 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